안녕하세요. 고3의 2024년 7월 모의고사 34번 빈칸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엄마 나무라고 하는 용어가 숲으로부터 나오는데요. 그것은 분명했어요. 수세기 동안, 다른 말로 하면 수백 년 동안. 그래서 부모 나무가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손을 기르는 데에서. 자, such that 구문입니다. 이거는요, 대단히 뭐뭐해서 뭐뭐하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해서 그것들이 인간의 부모와 비교될 수 있다고 하는군요. 자, 내용 정리해 볼게요. 자, 지금 여기에 엄마 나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나왔으니까 그 자손이 나왔는데 이 자손은 나무겠죠. 근데 이 관계가 어떤 관계예요? 마치 인간의 엄마가 아이를 돌보는 것과 비슷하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돌봄의 관계로 이어져 있는 거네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을 갖고 계속 다음 단락을 보는 겁니다. 자, 엄마 나무가 식별한대요. 어떤 이웃에 있는 seedling은요, 묘목입니다. 묘목. 그러니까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묘목이 그녀의 나무인지, 그러니까 그녀의 자손인지 뿌리를 사용해서요. 그리고 나서 그녀는요, 그러니까 엄마 나무는 미세한 연결을 거쳐서 묘목들을 지지해요. 여기는 support는 돌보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 돌봐요. With a solution of sugar 하면요, 솔루션은 용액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설탕 용액을 사용해서 자기 자손 나무를 돌본대요. 근데 그것은 과정이죠. 인간의 엄마가 자기 아이를 양육하는 것과 비슷한 과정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이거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고요. 여기 nursing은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그래서 이 둘을 이어서 이렇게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내용 정리하면 또 어떻게 됩니까? 엄마 나무가 자손 나무를 돌보는 걸 더 자세히 얘기를 한 거죠. 이 정도로 정돈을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엄마 나무가 자손 나무를 돌본다는 내용을 계속 봤어요. 그럼 이 내용이 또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를 생각하면서 글을 읽어야 되겠죠. 자, 계속 진행합니다.
그늘이요. 아, 이제 그늘이 나왔네요. 부모에 의해 제공되는 그늘이 또 다른 형태의 돌봄이에요. 여기는 as는 뭐뭐함에 따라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이 curbs the growth of youngsters. curb는요, 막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막다, 방해하다. 어린 나무의 성장을 방해함에 따라 또 다른 형태의 돌봄이 된대요. 근데 그 나무들은 living under their crowns. Crown은요, 수관이라고 하는 겁니다. 수관. 수관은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가 바로 수관이에요. 수관. 이 수관. 수관 아래에서 살고 있는 그런 어린 나무들의 성장을 방해함에 따라 또 다른 돌봄이 된다고 그래요. 일단 여기서 우리가 건져야 될 거, shade가 돌봄이구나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그게 하는 일이 뭡니까? 신기하게도 성장을 방해한대요. 그래서 돌본대요. 자, 그럼 이 내용이 뭔지를 우리가 계속 봐야죠. 그늘이 없이 그리고 햇볕에 완전히 노출되어진 채 어린 나무가 shoot up 하면요, 자라다 정도로 보면 되죠. 위로 솟아오르는 거니까 자라다 정도로. 어린 나무가 자랄 겁니다. 그리고 자기 몸통에 둘레를 확장시키죠. 어떻게? 매우 빨리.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so that 구문인데 that이 생략이 됐죠. 그래서 그것들이 고갈되어 버려요. 단지 1, 2세기 후에. 그러니까 나무 입장에서 보면 한 세기, 두 세기는 1, 200년인데 그게 나무 입장에서 보면 많이 사는 건 오래 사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 나왔네요. 너무 빨리 자라서 일찍 죽어버리는 걸 막는다는 얘기죠. 자, 내용 정리해 봅니다. 여기서는 엄마 나무가 자손나무를 돌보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돌보는 게 그늘로 나왔죠. 이 그늘이 하는 일이 뭐예요? 성장을 방해하죠. 그래서 뭘 못하게 하는 겁니까? 너무 빨리 자라지 못하게 한다는 거고, 그럼 결과적으로 어떤 일을 하게 돼요? 오래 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내용 정리 또 해봐요. 지금 우리는 엄마 나무가 자손나무를 돌보는 글을 쭉 읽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돌봄이 구체적으로 뭘로 나왔어요? 그늘로 나왔죠. Shade로 나왔죠. 그럼 이 shade가 하는 일이 뭐예요? 너무 빨리 자라는 걸 막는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오래오래 산다는 거죠. 자, 계속 갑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앞과는 다른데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 거죠. 하지만 만약 어린 나무가 강하게 서 있다면 그늘에서 수십 년 혹은 수백 년 동안요, 그렇게 강하게 그늘 아래에 서 있다면 그것들은 오랜 시간, 나이를 많이 먹을 때까지 살 수 있을 거예요. 그늘이 뜻하죠. 태양빛이 덜하고요. 그래서 매우 그 당분이 적다는 걸 뜻합니다. 그리고 빈칸 나오고요. 여기 as는 뭐뭐처럼, 뭐뭐 하듯이입니다. 여러 세대에 걸친 숲 관리인들이 관찰한 대로 빈칸하대요. 그리고 오늘날까지 그들은, 그러니까 여기는 they는 foresters겠죠. 그 숲 관리인들이 뭐뭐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요. 자, what is known in German as, 자, 이거 어려운 단어인데 Erzieherschatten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뭐가 중요한 겁니까? 이 뜻을 풀이한 이 instructive shade가 중요한데 instructive shade는 돌보는 그늘이란 거죠. 돌보는 그늘이라고 알려진 것에 대해서 그들이 말을 한대요. 자, 그럼 우리가 내용 정리 또 해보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shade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오래 산다 이거죠. 그리고 shade가 하는 구체적인 역할이 나오고, 그럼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말은 뭐예요? shade 때문에 오래 사는 얘기가 나야 되겠죠. 오래 사는. 자, 그러면 내용 정리를 또 해보겠습니다. 결국은 그늘이 있어서 오래 산다는 얘기가 확실하게 나왔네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지문을 다 봤기 때문에 이제는 문제풀이를 해야죠. 문제를 풀 때 꼭 건져야 되는 건 뭡니까? 오래 산다는 거죠. 그늘이 있으니까 오래 사는 거죠. 근데 오래 산다는 거는 여기서 어떻게 나왔어요? 빨리 자라지 않으니까. 그리고 빨리 자라지 않으니까를 다른 말로 풀이하면 천천히 정도로 보면 되겠죠. 자, 1번 볼게요. One can pleasantly cool down under the shade of large trees. 하나의 나무가 기쁘게 식힐 수 있대요. 큰 나무의 그늘 아래에서. 지금 식히다란 얘기도 없죠. 큰 나무들도 사실 나오진 않았습니다. 1번 아니고요. 자, 2번은요. 나무가 가까스로 자신의 뿌리를 확장시켜요. 물이 있는 곳을 향해서. 이 얘기 나오지 않았죠. 자, 3번이요. 인접한 묘목들보다 더 많이 자라려는 시도가 성공할 겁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지금 더 많이 자란다는 내용이 나오지 않았죠. 자, 4번은요. 예, 엄마나무가 그늘을 제공합니다. 이거 오케이. 그런데 속도를 가속화해서 이게 틀렸죠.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5번이요.
그 생의 느린 속도가, 근데 이 생의 느린 속도는요, 엄마 나무에 의해 살포시 놓여진 느린 속도인데 우연이 아닌 겁니다. 이건 맞았네요. Slow pace of life 맞고 엄마 나무가 그렇게 해준 거죠. 답은 5번입니다. 자, 문제 풀 때 근거는 분명히 나왔었죠. 그늘, 그것 때문에 속도가 늦춰져서 결과적으로 오래 산다는 거죠. 그 내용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살펴봤고요. 답안의 근거까지 봤고요.